재성의 위치별 운명, 정재의 힘과 편재의 위험. 천간에 정관이 있고 지지에 정재가 있으면 최고의 길조입니다. 명예와 재물이 동시에 안정되어 귀하게 쓰이는 팔자가 됩니다. 정재는 천간에 드러난 것보다 지지에 숨어있을 때 그 생명력이 더욱 강합니다. 이를 천복지재라고 합니다. 순서로는 월지, 일지, 시지 순으로 숨어있을 때 재물의 안정성이 높습니다. 정재가 시주, 말년운에 있으면 말년복이 있다고 해석합니다. 평생 안정적인 재물을 추구하여 노년에도 편안하게 재물을 누릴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합니다. 편재가 많은 사람은 의협심이 강하고 통이 크지만 재물이 크고 작게 변동이 심하여 재화를 많이 당하기도 합니다. 많기도 하고 없기도 한 불안정하고 역동적인 재물운입니다. 편재가 많은 여성 사주는 부친과의 인연이 약하거나 시어머니 재성와의 관계가 좋지 못할 수 있습니다. 재성이 강하다는 것은 시어머니의 세력이 강하거나 재물 때문에 오는 복잡한 문제가 많음을 의미합니다. 편재가 많은 남성 사주는 여성에게 다정다감하고 호색합니다. 부인 정재보다는 애인, 편재에게 더 마음을 줄 수 있습니다. 자유롭고 넓은 영역의 여성을 추구하기 때문이죠. 안정을 위해 정재의 마음을 지키려 노력해야 합니다. 보경명리와 함께합니다.